자, 이번 시간에는 부동산 임대공급가액 명세서, 어, 즉 부동산 임대사업자의 어, 부속 명세서 중에 하나인 임대공급가액 명세서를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임대사업자, 어, 주택 임대는 면세사업자죠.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인 상가 임대 사업자들을 대상으로 우리가 어, 부가세 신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음, 그래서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 작성하지 않으면 가산세 대상입니다. 현금 매출 명세서, 어, 부가가치세법상의 명세서 중에 두 가지는 가산세 미제출을 하는 경우, 어, 부족하게 신고한, 어, 제출하는 경우 어, 가산세 대상이다. 이거 기억을 좀 하시고, 자, 부가가치세 에, 그 과세 대상 임대 공급가액이 있다. 임대료가 있다. 어, 임대료라고 표현하면 공급자 입장에서, 어, 건물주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죠. 임차료하고 임대료하고 순간순간 헷갈리기도 하죠. 자, 임대 보증금만 있는 경우라도 간주 임대료가 아, 계산이 된다. 간주 임대료라는 건 임대료로 취급하는 거죠. 간주한다는 거는 의제하는 거고, 어, 보는 거죠. 감, 임대료로. 어, 그러, 간주라는 말이 들어가고 의제라는 말이 들어가면 과세하겠다, 이런 취지입니다. 그래서 어, 보증금만 있다고 하더라도 간주임대료 계산이 되기 때문에 임대공급가액명세서 작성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어, 보통 이제 뭐 세금계산서 발급을 할 거고요. 어, 세금계산서 발급을 한, 어, 그 기본 베이스가 임대차 계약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뭐, 뭐 한, 한 상가, 상가 한 채를 뭐 임대를 한다라고 하면 그렇게 복잡한, 음, 그 상황이 벌어지지는 않는데, 어, 임대 건물들이 어, 호수가 다양하고 여러 개다. 그러면 어, 좀 임대 사업자라고 해서 어, 이 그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나 아, 부가세 신고하는 데 있어서 어, 그 임차인들의 변동 상황, 어, 보증금의 변동 상황, 뭐 이런 것들이 어, 관리가 꾸준히 잘 되어야 되기 때문에 어, 처음부터 잘 관리를 하지 않으면, 임대 현황들을 어, follow, follow up 하지 않으면 어, 좀 복잡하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음, 그래서 한, 하나만 임대사업장이 하나다라고 하면 별 문제는 없는데, 여러 개다라고 할 때는 어, 임대 현황들을 여러분들이 어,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임대료와 비슷한 간주 임대료 계산하는 방법까지. 간주 임대료를 손으로 계산하지는 않죠. 간주 임대 공급가, 임대료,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를 작성을 쭉 하면 어, 프로그램상으로 어, 그 간주 임대료가 자동으로 계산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어, 언제 어, 그, 그 임대 기간을 설정을 잘 할 거냐 말 거냐, 어, 보증금을 계산을 할 거냐 말 거냐, 그리고 임대 어, 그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 상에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 상의 금액들을 어, 프로그램을 보여주면서 어, 이따가 어, 말씀을 드릴 텐데, 과세표준 어, 명세 작성을 할 때 어, 좀더 어, 조심을 해야 되겠다, 음, 라는 말씀을 드리고, 어, 임대사업자의 과세표준은 크게 보면 임대료, 간주임대료 이렇게 나눌 수가 있고요. 관리비를 별도로 어, 그 과표로 계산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관리비 수입도 어, 과세표준으로 계산을 음, 하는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주임대료 계산하는 거는 뭐 정기예금 이자율, 어, 그러니까 보증금만 받으면 어때요? 보증금 받아가지고 정기예금에 넣으면 이자 받죠. 그 이자를 간, 임대료로 취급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걸 뭐 외울 필요는 없고, 우리가 수업 목적상으로는 외우죠. 근데 수업 목적상으로도 굳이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이자 계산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 보증금 받아서 일 년, 보증금을 받아서 어, 어디에? 정기예금 이자에, 정기예금에 넣어놓으면 얼만큼 이자를 받느냐, 이거 계산하는 겁니다. 이자율. 어, 그래서 어, 일수 계산을 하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어, 관리비 수입 같은 경우는 이제 과세표준에 어, 일반적으로 포함을 하지만 어, 받아서 내는 관리비다, 이렇게 보면 포함을 하지 않는 걸로 어, 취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프로그램상으로 이제 공급가액 명세서를 작성을 할 때 보면 여기에 어, 우리가 그 간주 임대료가 어, 전체적으로 어, 계산이 됩니다. 그러면 예, 과세표준 명세서 작성을 할 때 이 금액들이 예, 관리비 같은 경우, 어, 월세 같은 경우는 뭐 변동사항이 크진 않죠. 뭐 만약에 이제 임차인이 바뀐다고 했을 때 올린다든지 뭐 이런 경우에 이 월세를 기, 기입을 해놓으면 어, 이게 자동으로 뭐 그 기간 동안에 육 개월치 뭐 이렇게 계산이 되, 된단 말이에요. 관리비도 어, 뭐 십만 원 이렇게 계산이 되면 육 개월치 육십만 원 이렇게 계산이 된단 말이에요. 어, 굳이 어, 이 월세나 관리비를 어, 기입을 해 놓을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한꺼번에 에, 입력을 어, 하면 음, 그 과세표준 명세서 작성할 때 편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그 어, 삼백삼십팔 페이지에 우리가 어, 사례 문제가 있습니다. 아, 사례 문제를 좀, 어, 말씀을 드리고 지-, 직접 입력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어, 확정신고 시에, 어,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 어, 작성을 하고 신고서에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 어, 그 사례 문제입니다. 두 군데에다가, 어, 임대를 놓은 거네요. 그래서 보증금 오백만 원, 월세 이백이십오만 원 뭐 이렇게 받는, 음, 그 백일 호 임차인한테, 백이 호 임차인한테는 보증금 천만 원, 그 다음에, 어, 칠십삼만 원의 월세를 받는, 그 다음에 관리비는, 관리비도 있네요. 그 백이 호 같은 경우는, 어, 삼만 원을 받는 그러한, 어, 사례 문제다라고 해서, 어, 만약에 이제 우리가 계속적으로, 어, 그, 어, 임대, 임대 사업장을 관리를 했다라고 하면 전기에, 아, 혹은 예정 신고 때, 아, 신고했던 그러한, 어, 내용, 전기에, 어, 신고했던 내용들이, 어, 이월 받을 수가 있어요. 어, 전기에 신, 신고돼 있던, 어, 임대차 계약 내용이 보증금도 넘어오고, 어, 뭐 그런데, 어, 여기서는 직접 입력하는 걸로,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부가세, 에, 화면에서, 어, 그 부-, 부속명세서 완의 부동산 임대공급가액 명세서 이쪽으로 들어가서, 어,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음, 지금 일기 확정신고 기간이니까 공육 이렇게 해서, 어, 불러보면 코드 뭐 입력이 돼 있다면 거래처 코드 입력을 하면 또 들어옵니다. 어, 음, 호반주, 호반주 입력을 하고, 어, 어, 일동, 음, 일 층 일백일 호 뭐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면 되겠죠. 이공이 팔삼 사일. 어, 주민번호는 필요 없고요. 면적은 십칠 점 육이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어, 용도는 어, 사무용 뭐 이런 식으로, 어, 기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임대기간은, 어, 이십이 년 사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사 년 이십일까지, 어, 임대, 임대기간을, 어, 임대기간을 정확하게 기입을 해야 되겠죠. 어, 확정신고, 요번에 신고 기간에 해당이 되는 임대기간이 도래했다라고 하면, 어, 그 이 지금 입력하는 임차인이 빠지고 새로운 임차인이 들어오고 뭐 이런, 어, 과정이, 에, 수반이 되겠습니다. 오백만 원, 그 다음에 월세 이십오만 원, 어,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 어, 자동으로 어, 육 개월치, 삼 개월치가 입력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어, 그 다음에 관리비는 없고, 어, 이러면 임대료 이십오만 원짜리가 세 번 있으니까 칠십오만 원이 계산이 됩니다. 만약에 월세가 바뀌면, 어, 바뀌어야 되죠. 그죠? 어, 과세표준 세금계산서 합계표상의 금액과, 어, 이 부동산 임대공급가액 명세서상의 과세표준이 일치하지 않으면 마감이 안 되고 신고가 잘 안 되죠. 어, 자, 두 번째는, 음, 천사네요. 천사가 일 동 일 층에 백일 호 이 호에 어, 사업자 등록번호 뭐 이렇게 입력을 해보고요. 오십 제곱미터 용도 상가 뭐 이렇게 입력을 한다라고 하면, 음, 이렇게 임대 기간을 입력을 하고요. 보증금은 천만 원, 그 다음에 월세는 칠십삼만 원, 그래서 삼 개월치 이백십구만 원이 입력이 될 거고요. 관리비는 삼만 원으로 가정을 했습니다. 아, 그러면 구만 원이 되겠네요. 이렇게 계산을 하면 간주 임대료가 이렇게, 어, 보증금에 따라서, 어, 구십일 일로, 어, 일수 계산이 된, 어, 그 간주 임대료가 계산이 됩니다. 음, 호반과 관련해서도 간주 임대료가 이렇게 계산이 되죠. 그죠? 어, 그래서 두 개를 합친 게 간주 임대료가 아, 그 십만 팔천 원 정도가 된다. 어, 이렇게, 어, 부동산 임대공급가액 명세서를 작성을, 어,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부동산 임대공급가액 명세서를 작성을 하고 끝이냐? 아, 끝은 아니라는 얘기죠. 어, 우리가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상에 나오는 간주임대료 있죠. 간주임대료, 어, 일공팔사오일과 관련해서, 어, 간주임대료에 대한, 어, 이거는 과세표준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죠? 어, 과세표준으로 들어가는 거고, 어, 임대공급, 그, 이 간주임대료에 대한 부가가치세만큼 우리가, 어, 세무 회계 처리를, 어, 추가적으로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자, 그래서, 어, 그 삼백사십 페이지 유월 기준이죠. 어, 그러면 유월 말일자로, 말일자로 간주임대료에 대한 회계처리 건별로 회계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간주임대료, 간주임대료 공사오일 입력을 하면 이게, 어, 건별로 입력이 돼 있기 때문에, 어, 그 공급 가액으로 입력을 하면 일 점 일로 나눠져 가지고, 어, 더 적게 기입이 되죠. 어, 건별로 입력을 할 때는 공급 대가로 총액으로 입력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다시 쳐주면, 어, 바뀌어지기, 바뀌어지겠죠. 일공팔사오, 어, 이렇게, 어, 입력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혼합으로 해서 이렇게, 어, 입력을 하고, 이 간주 임대료에 대한 부가가치세 대변에 제품 매출로, 어, 세팅이 돼 있으니까, 어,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어, 이거를 세금, 세금과 공과로, 어, 부가세 예수금만큼, 어, 세, 세, 회계 처리를 다시 해줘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세금과 공과로 부가세 예수금만큼 얼마? 일공팔사오만큼, 음, 이런 식으로 간주임대료에 대해서, 음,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을 해야지 부가세 신고서상에 끌어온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어, 부가세 신고서상에, 어, 자, 다시 한번 조회를 해보면 끌어와지는지, 어, 여기에 들어왔네요. 그죠? 어, 이 부가세 예수금만큼, 예수, 예수금만큼에 대한 부분 세금과 공과로 비용 처리를 하는 회계 처리 수반이 되면, 어, 임대공급가액 명세서, 어, 제대로 작성을 했고 회계 처리까지, 에, 반영을 해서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을 한 그런 결과가 나온다. 이렇게, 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삼백사십 페이지의 전표 입력 단계에서 세금과 공과 인식을 하고요. 그죠? 어, 부가세 예수금으로 그 세금과 공과가, 음, 수정이 돼야 되겠네요. 어, 금액이. 음. 자, 어, 이렇게 회계 처리를 하고 부가세 신고서상에 삼백사십일 페이지에 이 그림이, 에, 나오겠죠. 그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부동산 임대사업자들 관련해 가지고, 어, 부동산 임대공급가액 명세서 작성하는 것까지 살펴봤는데, 어, 부동산 임대사업자의 가장 중요한, 어, 체크 포인트는 임대공급가액 명세서를, 어, 관리를 할 때 임대기간, 보증금이 바뀌느냐, 월세가 바뀌느냐, 뭐 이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어, 여러분들이 별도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뭐 임대사업자, 사업장들이 굉장히, 어, 많다라고 하면, 어, 그 임차인들이 많다라고 하면 이거 작성하는 게 만만치는 않은 그러한 부분들이 있어요. 어, 하나씩 하나씩 체크를 해나가면서, 어, 좀, 음, 다양한 많은 임차인들이 있을 때는 어, 이, 이런 것들을 조심하자라는 취지에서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어, 의제 매입세액 공제와 관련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